자, 우리 경우의 수부터 오늘 같이 볼 건데, 자, 경우의 수라고 얘기하는 건 뭐 우리가 사실 중학교 때부터 흔히 하던 그 개념이기는 해. 그치? 예를 들어서 주사위 하나를 던질 거야. 일부터 뭐 이까지, 육까지 눈이 있는, 그치? 그럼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만약에 그냥 나올 수 있는 모든 주사위 눈이 아니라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짝수의 눈의 경우의 수, 그러면 짝수는 이, 사, 육이니까 세 가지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거 기억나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처럼 주사위를 던지거나 뭐 동전을 던지는 것처럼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 의하여 일어나는 결과들을 사건이라고 할 거고, 그치? 자, 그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가지수를 우리가 경우의 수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뭐 떡볶이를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 변수가 많은 이런 사건들 말고 음, 어떤 걸 시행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들이 정해져 있는 것들, 뚜렷하게 정해져 있는 것들, 그런 실험이나 관찰들을 우리 사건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치? 자, 그러면 아래 뭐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모든 경우를 빠짐없이 전부, 그치? 중복이 되지 않게 구해야 된다는 얘기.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짝수의 눈의 경우의 수, 그러면은 이런 주사위를 던진다고 하는 요것을 우리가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고, 짝수의 눈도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것 자체가 사건인 거지, 그치? 자, 그때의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된다는 거. 자, 그러면 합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은 어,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오거나 또는 홀수의 눈이 나온 경우의 수, 그치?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그러면은 자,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이, 사, 육 해서 몇 가지야? 세 가지잖아, 그치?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도 세 가지지. 근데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두 개를 더해서 몇 가지? 여섯 가지라고 구해주면 되거든요. 지금과 같은 경우에를 우리 합의 법칙에 의해서 경우의 수를 구해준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겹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치? 겹치지 않아. 그때 사건 A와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각각 M, N 가지라면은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는 M 더하기 N으로 구해준다는 건데, 이게 우리가 말하는 합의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보통 문제에서 A 또는 B, 뭐 A이거나 B, 뭐 이렇게 또는이나 이거나의 표현이 있으면 보통 합의 법칙을 이용한다고 이해하면 편하겠지. 자, 그래서 합의 법칙은 어느 두 사건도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그치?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경우에 뭐 세 개 이상의 사건에 대해서도 성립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근데 중요한 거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그치? 자, 그러면 넘어가서 예를 들어서 아래에 보면은 뭐 A라는 사건이랑 B라는 사건이 있어. 그러면은 지금 각각의 경우의 수를 우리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엔에이, 엔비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그럼 얘는 A 합 B라는 얘기야. 그치? 또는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합집합으로 정리한다는 얘기고, 만약에 A 그리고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교집합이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지. 왜냐면 우리 합집합을 우리 뭐라고 했냐면 X라는 원소인데 X라는 원소는 A에 포함되어 있거나 또는 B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치? 교집합은 어떻게 표현했었어? A이고, 그치? and야. 그리고 반드시 B인 거. 그러니까 A와 B에 동시에 포함되는 걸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앞에서 했듯이 엔에이 합 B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그리고 엔에이 교비를 빼주면 된다는 얘기지. 무슨 얘기냐면 아까 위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거나 홀수의 눈이 나온다는 얘기는 겹치지 않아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없었잖아. 그럼 만약에 짝수의 눈이 나오거나, 그치? 또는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그치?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경우의 수 몇 가지 이렇게 하기 전에 겹치는 게 있는지 찾기 위해서 집합으로 표현해보면 짝수의 눈은 이, 사, 육, 그치? 삼의 배수는 삼하고 육이잖아. 그러면 지금 겹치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얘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면 우리는 어쨌든 A 또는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줘야 되는 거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엔에이를 더한 다음에 엔비를 더해주고 거기에 겹치는 원소의 개수만큼 빼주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삼 더하기 이 한 다음에 겹치는 일을 한번 빼주면 돼. 그래서 네 가지겠지. 사실 이렇게 구해도 되고 합집합을 그냥 자체로 구해도 돼. 그러니까 이, 삼, 사, 육이 합집합이니까 그냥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네 개이듯이, 그치? 요렇게 구해도 무방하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아래 내려가 보면 두 지점 A와 B 사이에 지하철 노선은 세 개고 버스 노선은 네 개가 있어. 그럼 결국 우리가 A에서 B로 가는 방법의 수는 삼 더하기 사 해서 일곱 가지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합의 법칙까지는 경우의 수 합의 법칙은 정리를 했고, 이제 넘어가면은 곱의 법칙인데, 자, 곱의 법칙은 방금 우리 어떤 A에서 B로 갈 때 뭐 지하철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었고, 만약에 버스로 가는 방법이 이렇게 뭐 네 가지가 있었다고 보자. 그치? 그러면은 갈 때는 버스를 이용하고, 갈 때는 버스를 이용하고, 그러면 올 때는 지하철을 이용할 거야. 그러면 갈 때와 올 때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해서 올 수 있는 모든 경로의 수를 구하라고 하면은 갈 때는 요 버스가 지금 세 가지가 있으니까 세 개 중에 하나를 갈 수 있겠지. 오케이? 그리고 지하철은 네 개니까 네 개 중에 하나. 그래서 결국에는 삼 곱하기 사에서 총 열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거든요. 이런 걸 곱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지. 그럼 얘는 각각 A가 일어나는 사건의 경우의 수를 M이라고 하고 각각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N이라고 할 때 두 사건 A, B가 이번에는 합의 법칙과 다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그치? 그때 경우의 수는 곱해서 M 곱하기 N 이렇게 쓴다는 얘기고, 그때 곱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아까와는 다르게 이고, 동시에, 연이어, 연달아 뭐 이런 표현을 써서 문제가 제시되어 있을 경우에는 아, 얘는 곱의 법칙이겠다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얘기겠지, 그치? 곱의 법칙은 셋 이상의 사건에 대해서도 성립한다. 이게 무슨 뭔 얘기냐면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 자, A에서 B를 거쳐서 C를 거쳐 어떤 D로 갈 거야. 그러면 이제 A에서 B로 가는 경로의 수는 세 가지가 있고 D는 뭐 네 가지가 있어. 그리고 요 C에서 D로 가는 거는 두 가지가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 B에서 C로 가는 경우의 수가 네 가지, C에서 D로 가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니까 결국 A에서 B, C를 거쳐 D로 가는 경로의 수는 요 세 수의 곱인 얼마? 스물네 가지가 된다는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지. 그치? 자, 이런 게 지금 동시에 일어나는 곱의 법칙을 이용한 경우의 수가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수형도. 수형도란 얘기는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이렇게 가지 뻗듯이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를 우리 수형도라고 얘기하고 순서쌍도 표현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래서 아래 경로 예시는, 자, 예를 들어 요 길을 A라고 하고 요 길을 B라고 하고 이 길을 C, D, E라고 하면은 이걸 수형도로 표현하면 A에서 C로 가거나, 그치? A에서 D로 가거나 A에서 E로 가는 거. 그럼 A가 아니고 이제 B를 거쳐서 B에서 C로 가거나 D로 가거나 E로 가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삼 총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는 거지, 그치? 만약에 이걸 수형도로 표현하면 A에서 B로 갈 때는 A, 그리고 B에서 C로 갈 때는 C. 그러면 에이디, 에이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번에는 B, C, B, E, B, D, B부터 올게. 요렇게 해서 순서쌍이 총 여섯 가지가 나와서 경우의 수가 여섯 가지다라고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개념 원리 익히기에서 우리가 경우의 수 문제들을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면은 얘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그럼 지금 또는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어떤 거? 합의 법칙을 이용할 확률이 크단 얘기지, 그치? 자, 분식점에서 김밥은 네 종류, 라면은 세 종류, 볶음밥 세 종류를 판매하고 있다. 이 중에서 한 가지 음식을 택하는 방법의 수니까 김밥 또는 라면 또는 볶음밥 중에 선택하는 경우의 수, 즉 이 세 가지를 다 더하는 경우의 수라서 총 열 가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이 이상이 되는 경우인데, 우리가 이 두 눈의 수의 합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일 작으면 일 더하기 일 해서 이가 나올 거고, 제일 크면 육 더하기 육 해서 십이가 나올 거야. 그치? 그러면 십일 이상이라고 하는 건 십일이 되는 경우랑 십이가 되는 경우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십일이 되는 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니까 오하고 육이 되는 거랑 육하고 오가 되는 경우랑 다르니까 이 두 가지가 있겠고, 십이가 되는 건 육하고 육이라서 전체 세 가지가 나오겠지. 그치? 됐어? 자, 그럼 그 두 번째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일 이하가 되는 거. 근데 두 눈의 수의 차가 제일 작으면 일 빼기 일에서 영이 나올 거고, 뭐 이 빼기 일에서 일도 나올 수 있는데 제일 크면 얼마냐면은 육이랑 일을 빼서 오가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일 이하니까 요 두 가지만 구하면 되겠다. 그치? 여기는 안 썼는데 차가 영일 때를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은 일 콤마 일부터 두 개 수가 똑같으면 되니까 이 콤마 이에서 육 콤마 육 해서 여섯 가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차가 뭐가 될 수도 있어? 일이 될 수도 있지. 그러면은 일 콤마 이. 그럼 일보다 일만큼 큰 건데 작은 건 없으니까 끝이고, 얘는 이 콤마 삼도 있지만 이 콤마 일도 있겠지. 자, 그리고 삼 콤마 사도 있지만 삼 콤마 이도 있어. 그치? 자, 사 콤마 오, 사 콤마 삼. 그럼 얘는 오 콤마 육도 있지만 오 콤마 사도 있고 이제 육 콤마 오만 존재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요. 여덟 개 곱하기 두 개에서 열 가지. 그치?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전체 합이 영이랑 일인 걸 합해서 총 열여섯 가지 요렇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칠 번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우리 보통 곱의 법칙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 그랬어. 그치? 자, 그래서 현진이는 모자 네 종류, 티셔츠 세 종류, 바지 다섯 종류를 가지고 있는데 모자, 티셔츠, 바지를 각각 하나씩 고르는 방법. 그러면은 모자에서 하나를 고르는 방법은 네 가지, 티셔츠는 세 가지, 바지는 다섯 가지에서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사, 오, 이십 해서 총 전체 육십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음, 집, 도서관, 학교를 연결하는 길이 있는데 집에서 도서관을 거쳐 학교까지 간대요. 그럼 집에서 도서관을 가는 방법의 수가 세 가지, 도서관에서 학교까지 가는 방법이 네 가지니까 결국은 열두 가지. 자, 이게 왜 열두 가지인지 모를 경우에는 이제 수형도나 어떤 그 순서쌍을 이용해 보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여덟 가지. 그러면은 뭐 이제 아홉, 열, 열하나, 열둘인데 사실 이런 걸 할 필요 없이 그냥 곱의 법칙 이용해서 간단하게 경우의 수 구해주면 되겠지?